<laughs> 오이무침 나왔고요. 먹어봐. 저희는 일단 오늘 슈가슈가룬 카페를 갈 계획입니다. 깨장미엔 또 당면 중간 노바리 얌. 토마토탕 먹어볼게요. 춘권이 진짜 맛있어요. 춘권, 춘권 꼭 드세요. 유빈아, 여기서는 어글리 스웨터를 사야지. 어글리.
겁나 싸.
비싸다고?
싸.
싸다고?
이게 이만 팔천오백 원이네?
헐.
와, 이런 것도 귀엽.
어글리 스웨터 사다.
어머, 이거 너무 예뻐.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유빈씨?
캐리 캐리. 어머, 너무 얼굴이.
우리 캐릭캐릭체인지 아니잖아.
어떻게 다시 찍어요.
<laughs> 유빈씨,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네, 슈가슈가룬 카페 가요.
슈가 슈가 쇼콜라 짱.
바닐라지.
음. Follow follow you. 웨이팅 없어. 전에 왔을 때 웨이팅 진짜 많았어. 안녕하세요. 어디 앉지? 어, 너무 귀여운데? <clears throat> 어디 앉지? 내가 여기 앉을게. 너가 바닐라 앞에 앉아.
아, 좋아.
유빈 씨 탐나는 거 있나요?
이거나 이거.
뭐? 이거? 응. 어, 얘 이쁘다. 헉, 이쁘다.
이거 하나 살까 봐. 이거는 싫어.
아, 피에르 싫어.
어딜 감히 결혼하고 앉았어?
그니까. 와, 이쁘다, 이거.
어딜.
잘 안 보여. 쇼콜라. 너네 다 죽는다. 아니, 예쁜 건 바닐라가 좀 예쁘네. 좀.
당연하죠.
당연하지. 음, 예쁘네, 바닐라.
음.
<laughs> 어, 너무 부담스럽나, 이 각도? 거치대를 오늘 두고 와버렸어요. 먹어요. 먹어볼게요. 숨 참고 마셔야 돼요.
진짜 숨 참아야 돼.
닦아줘.
누
Cheers. 너무 귀엽죠? 저 이거, 저 이거 사주세요.
어떻게 사드려요?
아니, 아니. <laughs> 바로 아니, 아니. 아, 귀엽다.
헐. 아, 유빈아. 못 빼네.
어, 그러네.
유빈씨, 아, 유빈아, 아직 작업하고 있어?
네? 네.
응. 아, 홈피니시 다이어리 더.
이건 어때요? 제가 이거 사드릴게요. 어때요? 왜요? 얼마나 귀여워.
싫어. 오, 푸바오 가지마. <laughs>
나 저거 하나 살까, 문어?
나는 외계인.
어, 사드려?
나 외계인이 좋아.
너무 귀엽다.
야, 너 머리에 써봐. 봐봐, 이상하잖아. <laughs> 귀엽다. 얼마나 나 이거
찍어줄까요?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서 부끄럽다.
수빈이와 함께하는 이케아 나들이.
여기 앉아. 야, 돈 갖고 왔어? 어?
아니요.
너가 여기 왜 있어? 자, 저 제가 원하는 거는 흑곰 아저씨랑 흰둥이랑 맹구.
네. 훈이? 훈이.
맹구. 아니, 흑곰 아저씨가 one pick이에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이게 이 흑곰 아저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아니 이제 이거는 한번 아빠 카드를 뽑아볼게. 아빠 사랑해.
어?
어? 어? 안 보입니다.
헉, 안 보여.
안 보일게요. 한번 뽑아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뽑기 운이 좋으신 편이신가요?
항상 제가 안 뽑고 싶어 하는 건 다 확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떡해.
아, 이거 안 뜯겨요. 어, 안 뜯기잖아요, 이거.
보지 마요.
너 먼저 봐줘.
어, 안 나왔어. 어.
뭐야? 뭐야? 귀여워. 흰둥이다, 흰둥이다.
흰둥이야. 너무 귀여워. 이거 조금 탐이 나긴 하는데.
민, 저 하고 싶은, 뭐 뽑고 싶은 게 무엇인지 일단.
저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끼리 끼리 끼리.
어, 너무, 너무 시끄러워서 부끄러워.
<laughs>
자색 고구마?
뭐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도 너가 너의 one pick이 있을 거 아니야.
솔직히 얘지.
얘?
너무 귀엽지. 얘 아니면 얘.
어, 얘 아니면 얘?
어, 자색 고구마인가 봐.
제일 싫은 거 말해줘.
얘. 설마.
<laughs> 유빈 씨, 내가 평소에 이래. 어떡해, 유빈이 불쌍해. 제일 싫어하는 거 나왔네. <laughs>
괜찮아.
짜라란.
귀엽다.
귀여운데? 아, 뭐야, 뭐야. 제 새끼.
어, 어. 애완 몽블랑.
제, 제 애완 몽블랑.
애 눈 감고 있어요. 잘 보시면은.
얘 지금 자고 있어요, 저.
아, 자면서 피리 부는 거 아니면, 아, 피리 불다 잠들었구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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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감미로워서 자기가 연주하는 거가.
그렇구나. 음. <laughs>
따라와.